안녕하세요. 부동산 파는 남자 김석현 중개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매물은 앞에 보이는 원주시 지정면 신평리에 소재한 토지 매물인데요. 우리 토지는 근생부지, 전원주택 부지, 주말체험 농장 용도로 토지를 찾아보셨던 분들이 관심 가져보시면 상당히 좋을 듯 합니다. 먼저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 영상 좋은 매물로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토지 입지 설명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토지는 원주시 지정면 신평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 참고로 앞에 보이는 컨테이너로 된 농막이 하나 있습니다. 이 컨테이너는 원하시면 서비스로 함께 드릴 예정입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필요 없으시면 당연히 철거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컨테이너 농막이 있다 보니 매입해 두시고 건축하기 전까지는 주말 체험 농장으로 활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드론 영상 보시면서 우리 토지 간단히 입지 설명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토지 바로 앞 신평 저수지가 위치하고 있고요. 현 위치에서 티맵 내비게이션으로 검색을 해 보았는데요. 신평초등학교 차량 4분, 서원주 IC 차량 12분, 서원주역 차량 16분, 원주기업도시 차량 8분, 동서울 레스피아 골프장 차량 7분, 경기도 광주까지 차량 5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경기도까지 차량 1시간도 안 되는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원주 시내권 차량 20분 내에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교통 입지와 시내 접근성이 상당히 편리하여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매물인데요. 게다가 인근을 둘러보면은 이웃한 주택들도 보이고요. 또한 카페와 식당도 가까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기업도시와 골프 리조트가 상당히 인접해 있기 때문에 우리 토지에 근린생활시설을 건축하여 식당 및 카페를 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원주 기업도시에서 제가 차량으로 이동해 보았는데요. 빠르게 우리 토지 앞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토지 앞으로 광주 원주 고속도로가 이렇게 지나가고요. 비교적 지대가 살짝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동쪽으로 뻥 뚫린 전망이 확보됩니다. 다음으로 우리 토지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 905제곱미터, 지목은 전이고요. 토지 모양도 양호하고 남향 배치로 전체적으로 양지 바르고 평탄한 우리 토지 모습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가축 사육제한구역으로 인근에 혐오시설 및 축사가 없는 청정지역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건폐율은 40%, 용적률 100%로 되어 있고요. 도로는 2차선 도로에 접해 있고요. 도로폭은 6m 정도 됩니다. 토지가 전체적으로 국유지 도로에 접해 있기 때문에 도로 사용으로 인한 분쟁 사유 전혀 없는 곳이고요. 현재 수도까지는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우리 토지는 남향 배치되어 있다 보니 햇볕도 따스히 들어오는 일조권이 매우 뛰어난 입지를 자랑합니다. 오늘 우리 토지 매매 가격은 3억입니다. 3.3제곱미터당 110만원 꼴입니다. 컨테이너 농막도 함께 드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원주 기업도시와 골프장 리조트가 상당히 인접해 있고 우리 토지 인근에 카페, 식당이 있기 때문에 근린생활시설을 건축하여 식당이나 카페를 운영하시기에 정말 좋을 듯 합니다. 남향 배치로 일조권까지 좋은 전원주택을 지으셔서 전원생활 하시거나 농막 하나 갖다 놓으시고 가족과 함께 주말 농장 체험으로 매수하셔도 정말 좋은 매물입니다. 이렇게 오늘 원주시 지정면 신평리에 소재한 토지 매물 전부 살펴봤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부동산 파는 남자에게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또한 부동산 파는 남자는 수시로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토지, 전원주택 등 매도하실 분들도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좋은 매물 빠르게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